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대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아무 잘못 없는데 그렇게 매맞고 살찌고 피 흘리시면서도요, 아예 속상해하시고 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아픔을 꾹 참으셨대요. 우리 친구들이 그 구원의 은혜 감사함으로 오늘 진실하게 찬양하는 거예요. 알았지요? 우리 진실하게 찬양할 수 있는 친구들만 큰 목소리로 아멘! 아멘! 오, 멋있어요. 진실하게 선생님 따라서 새로운 찬양이지만 큰 목소리로 한번 따라해보는 거예요. 알았죠? 자, 준비. 아무 잘못 없는데 꾸중을 듣게 돼 너무 속상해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속상해 눈에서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그때 생각이 났어요. 생각이 났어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내가 생각이 났어요. 지신 예수님이, 죄 없으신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주셔서 감사해요. 못 박히신 손과 발, 못 박히신 손과 발, 머리에 가시 면류. 많은 사람들이 막 조용했어요.
사람들 속에
예수님 돌아가셨네. 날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어요. 나를 위한 십자가. 친구들아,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주셨대요. 우리 예수님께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좋아요.
하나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때 내가 생각이 났어요. 예수님. 그때 생각이 났어요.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날 위하여, 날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셨어요. 나를 위한 십자가. 다시 한번 나를 위한 십자가, 나를 위한 십자가. 아멘. 우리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친구들아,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 때문에, 친구들의 죄 때문에 피를 흘려주셨대요. 우리가 그 피 때문에 구원받고 우리가 그 피 때문에 예수님 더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피가 가득한가요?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계신가요? 그러려면 우리 친구들이 내 마음속에 있는 피를 감추는 게 아니라 예수 피가 쭉쭉쭉 하는 거예요. 알았죠? 할 수 있어요? 예수 피가 쭉쭉쭉 내 마음에 촉촉촉 흘러 흘러내릴 때 예수님의 귀한 피 우리에게 주셨네. 어떻게? 너무너무 감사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거예요. 알았죠? 찬양 준비! 아직 준비된 친구들이 아직 없어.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찬양 준비! 찬양! 짝짝짝! 예수님의
귀한 피,
우리 위해 흘렸네. 너무너무 감사해. 다시 한번 예수 피가 쭉쭉쭉
촉촉촉
흘러 흘러내릴 때
예수님의 귀한 피, 우리 위해 흘렸네.
귀한 피 너무 감사해요.
누구 때문에 흘리셨나?
누구 때문에?
흘리셨나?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사랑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네, 못 박혔네.
감사해요.
쭉쭉쭉
예수 피가 쭉쭉쭉
내 마음에 쭉쭉쭉
흘러 흘러내릴 때 예수님의 귀한 피
우리 위해 흘렸네.
너무너무 감사해.
누구 때문에 흘리셨나?
누구 때문에 흘리셨대요, 친구들아?
흘리셨나?
우리의 죄 때문에.
사랑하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혔네.
예수님이
예수 피가
짠짠짠짠 예수 피가 쭉쭉쭉 척척척
내 마음에 흘러 흘러내릴 때
예수님의 귀한 피
우리 위해 흘렸네.
너무너무 감사해. 예수 피가 누가 누구 마음속에 제일 예수님의 피가 쭈쭈쭈 나오나?
예수 피가 흘러내릴 때
예수님의 귀한 피. 우리 혜인이 마음속에 예수님의 피가 가득해요. 누구 때문에
흘리셨나?
우리의 죄 때문에
사랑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십자가 못 박혔네. 예수 피가
예수 피가 쭉쭉쭉
내 마음에 쭉쭉쭉
흘러 흘러내릴 때 예수님의 귀한 피
우리 위해 흘렸네.
너무너무 감사해. 어머머머머, 친구들아, 우리 예수님이요 우리 친구들 때문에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대요. 너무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깊이 찬양하는 거예요. 알았지요? 하나님 맞죠? 하나님 나 사랑하시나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사랑하신대요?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기억하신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기억하고 마음속에 사랑하고 있나요? 오, 하나님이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시고 기억하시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하나님 생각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알았죠? 좋아요. 찬양 준비! 찬양 큐! 내가 제일 하나님 가장 많이 기억하고요, 가장 많이 사랑할 거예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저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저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우리 친구들 지금 찬양하는 모습 보시고요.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하나님 맞죠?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친구들아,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실 때요, 오시는데요, 우리가 누구 따라 천국 가요? 천국 가려면 우리 친구들 누구 따라가야 돼요? 마귀 따라가야 돼요? 아, 마귀 따라가야 돼요? 마귀 따라가면 어디 가요, 친구들? 지옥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따라 어디 가야 돼요? 예수님 따라 천국 가야 돼요. 신랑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가 예수님 꼭 붙잡고 천국 가는 거예요. 알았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따라 따라. 누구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이요 우리 친구들한테 나 따라서 같이 천국 가자 하실 때 예수님 막 얼른 따라서 천국 가는 거예요. 알았지요? 예수님 따라 천국 가는 거예요. 알았지요? 좋아요. 찬양 준비. 찬양 누가 준비 안 됐나? 큐! 누가 누가 예수님 제일 잘 따라가나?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가야 돼요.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오, 순종하면서 예수님 따라가야 돼요. 오, 우와, 오늘 유아부 친구들 예수님 따라 다 천국 가는 우리 친구들이구나. 멋있어요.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 나현이도 예수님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다시 한번 예수님 따라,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오, 우리 친구들 예수님 따라 천국 갈 준비 됐어요? 정말 천국 갈 준비 됐어요? 오, 친구들아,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 찬양하는 일에도 너무너무 기쁜데요. 우리가 천국 가면 얼마나 더 기쁠까? 그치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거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안 기뻐요? 오, 기뻐요. 우리 하율이가 제일 기쁜가 봐요. 와, 큰 목소리로 얘기했어요. 친구들아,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 우리가 하늘 천국에 계신 하나님 생각하면서, 예수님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 찬양하는 거예요. 알았죠? 기쁨으로 찬양할 준비 됐나요? 기쁨으로 찬양할 준비 된 친구들은 큰 목소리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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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아멘. 우와, 우리 친구들 다 이제 하나님 기쁘시게 찬양할 준비가 다 됐어요. 자, 하나님 기쁘시게 기쁨으로 주 찬양하는 거예요. 좋아요. 찬양 준비! 찬양! 오. 오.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크신
주의 크신 이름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오, 기쁘게 하나님 기쁘게 찬양할 수 있나요? 다시 한번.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크신
주의 크신 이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다시 한번 주의 크신
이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친구들, 선생님이 앞에서 보니까요, 우리 기쁨으로 하나님 찬양하기로 했는데요, 아직도 이렇게 가만히 서서 선생님만 바라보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찬양하기 싫게 만드는 거 누가 만드는 거예요, 친구들아? 우리 친구들 마귀랑 친구하고 싶어요? 아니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가만히 안 있고 선생님이랑 신나게 1등하면서 하나님 찬양하는 거예요. 알았지요? 좋아요. 다시 한번 기쁨으로 찬양할게요. 찬양 준비! 찬양! 오! 누가 누가 제일 하나님 기쁘시게 찬양하는 선생님 봐야겠어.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좋아하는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 기쁘시게 찬양해요.
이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오! 귀여운 친구들 이렇게 율동하는 모습 보니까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크신
크신 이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마지막으로 주의 크신
크신 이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기쁨으로 주찬양. 오, 유아부 친구들 오늘 왜 이렇게 잘해요? 오늘 왜 이렇게 멋있지? 와, 우리 친구들 하나님 너무너무 기쁘실 것 같아요. 친구들아, 이제 마지막으로 문 찬양할 건데요. 예수님이요, 우리 친구들 죽기까지 내 삶을 드리면서까지 하나님, 예수님의 몸을 드리면서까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님한테 다 드릴 수 있어요? 다 드릴 수 있는 친구들만 큰 목소리로 아멘! 아멘! 우와, 예수님 짱 기뻐하시겠다. 우리 친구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드릴 수 있어요? 예수님께 드릴 수 있어요? 좋아요. 찬양 마지막으로 할 때 머리 위로 박수 하는 거예요. 알았죠? 자, 머리로 박수! 머리로 박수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찬양할 거예요. 자, 찬양 시작! 찬양 틀어주세요. 머리로 박수! 하나님만 기쁘시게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마음 담아 찬양해요. 머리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큼 하트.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려요.
하나님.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아멘. 머리로 박수. 다시 한번 머리부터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하나님 사랑하는 만큼 하트.
하나님.
마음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입술 두 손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기쁘시게 찬양했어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우리 친구들 모두 초록색깔 스티커 찾아서 자리에 앉아주세요. 와, 우리 유아부 친구들 이제 12월, 1월, 2월, 3월, 4월 5개월이 지나가니까요. 우리 친구들 이제 진짜 언니 오빠가 됐구나. 우리 친구들 너무 의젓하게 예배 잘 드리네요. 와, 누가 기뻐하시겠어요, 친구들아? 누가 제일 기뻐하시겠어요, 친구들아? 예수님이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예배 드리는 모습 보시고 어머 어머 어머, 우리 하준이가 예배 이렇게 잘 드리는구나. 어머, 우리 에녹이가 나를 이렇게 예배하는구나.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친구들아. 친구들아, 자, 선생님 보세요. 예수님께 집중! 예수님께 집중! 오, 찬양하는 시간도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장난치는 시간이 아니에요, 친구들아. 마지막으로 찬양할 건데요. 예수님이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더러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살찢고 피 흘려 죽어주셨어요. 사람들이 아무 잘못 안 했는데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손가락질하고요, 막 매로 때리고요. 너는 죽어야 돼. 십자가에 못을 쾅, 쾅, 손과 발에 쾅 못을 박아서 예수님 마음 아프게, 예수님 몸이 아프게 십자가에 매달았어요. 근데요, 우리가 그 피가 없으면요 구원받을 수 없고요. 그 피가 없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없고요. 그 피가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회개할 때 마음속에 있던 더러운 죄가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것, 씻겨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모든 것을 다 드리면서까지 우리 친구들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구원의 은혜 감사함으로 오늘 이 시간 예수님 나 때문에 피 흘려 죽어주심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하는 마음으로 진실하게 찬양하는 거예요. 알았죠? 좋아요. 마음의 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랑, 예수님 나도 기억해.
예수님 십자가에서 날 위해 물과 피 모두 다 쏟아내셨죠.
뚝뚝뚝 떨어지는
뚝뚝뚝 떨어지는 붉은 핏방울 날 위한 예수님 사랑.
캄캄한 밤처럼
캄캄한 밤처럼 어두운 내 죄 예수님 거룩한 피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심 감사해요.
감사하는 마음 담아서 다음 찬양할게요. 예수님이 흘리신 그 거룩한 피를 내가 의지하고요. 온 마음 다해 이 시간 예배해요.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 다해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입술로도 고백하고요, 몸으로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직접 우리 친구들이 고백하기를 원하세요. 다시 한번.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무릎 꿇고 기도 자세. 기도손 눈 감고 기도할 거예요. 이 시간 말씀드릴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오늘도 예수님이 나 때문에 흘리신 그 피가 헛되지 않도록 내가 기도하고 말씀이 내 귀에 쑥쑥 들어와서 내가 오늘도 예수님 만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이 시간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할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